Let's see you guys later. 자, 그러면은 Brilliant time. Greetings, ladies and gentlemen. Your friend newbie 박규남 Park is here. 자, 그러면 이제 듀오링고란다. 죄송해요. 브릴리언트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다섯 칸까지밖에 안 되는 건가? 뭐 일단 다 배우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걸로 하죠, 그러면. 이거 계속 이런 거만 하는 거예요? 전체로 상황도 이거 이렇게 끊으면 되겠네. 아니면 이걸 끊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흐르잖아. 다른 방법 해볼 수도 있어요? 네. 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스키라 무게랑 뭐 그래요. Normal force는 항상 위로인가? 아니야. 이거에 수직하게 이거에 이렇게 어디에서 가장 힘이 강하냐고 반발하고 반발하고 반발하네. Net force는 D가 제일 강한 거 아니? Forces acting on a person standing on a slope. B 같은데? 아니야? 아래로 누르는 힘이 있고, 아, C구나. 어? 엄청 틀려먹었네. 난 이거 아래로 가는 중력이고, 이게 위가 그쪽이고, 이게 요렇게 가는 힘이 있다, 이런 뜻인 줄 알았는데, 내가 또 틀려먹었나 보네. 각각 색깔이 의미하는 게 뭔데? 이 weight, 그래요, 맞아요. 그 아래쪽을 하거나 이거 무게. 그 normal force가 이제 그거 경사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거 두 개인 거잖아. Friction. 아, 이게 지금 말하는 거야? 그럼 여기 아래 좀 써놔. 그래요. 난 저게 앞으로 쏠리는 힘을 말하는 건 줄 알았지. 아우, 정말. Friction이었어요? 그래, 마찰이에요. 그래, 맞는 말이야.
뭐야? 인력? Shape 아니야? 그래요? Shape, 아, 공기적, 아. 글쎄, 난 다 맞는 말인 것 같은데? 빠르면 더 많이 느껴지는 거 아닌가? 음. 음, 무게가 아니라 형태랑 속도가 중요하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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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게 참, 그래요. 근데 내가 잘 읽었어야지. 설명을 제대로 안 읽어놓고서 왜 안 써놨냐고 뭐라고 하는 건 너무 웃기잖아. 그러면은, 자, 그러니까 이 식을 변경하라고? 종결 속도가 얼마일 거냐니 내가 그걸 어찌 알아. 중력을 얼마로 계산할 건데? 여기 안 써져 있지 않아요? 값 어디다 써놨어? 이걸 갖고 하라고? 9점 몇 미터 그런 거 없어? 아, 이거 그런 거 상관없나? C is direct that determines with experiments. 그래, 이거는 나 그렇게 나오고 A is the forward facing area. 그래, 앞으로 얼마나 뭐 한다는 거고 요거는 이제 mass density of the fluid and V is speed of the object. 이걸 어찌 알아? 가까이 값 알려줬어요? 내가 지금 그렇게 대충 읽었니? 물론 내가 대충 읽고 있긴 해. 맞는 말이야. 읽으면 답이 써있는 수준의 문제를 이렇게 틀려 처먹고 있다는 것 자체에서부터 좀 자존심이 상하긴 한데, 맞는 말이긴 한데, 아니, 저기, 무게는 얼마고 그 공기 저항은 얼마고 그런 거 써줘야지 이제. 아닌가? 10m per second 중력과 뭐 그, 아니 저기 값이 어디 있는데? 내 눈이 이상한가? 내가 색깔만 잘못 보는 거였을 텐데 이제 뭐지? 뭐야, 값 어디서 나는데? 아니 진짜로 어디 있어? 그러니까 가속도 안 되는 종교속도 말하는 건 종교속도로 부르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거 어떻게 알아? 어, 왜? 이거 어떻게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걸 어디 써 있냐고 이거. F drag가 W인지 뭐 감마인지 람다인지 뭐 어쨌든 람다는 아니긴 하죠. 뭐 어쨌든 간에 그 오메가인지 뭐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결국 이거 끝이라서 오메가라고 써놓은 거야? 뭐 그게 어디 써 있는데? 이거 어떻게 알아? 에? 아, 뭐 이거랑 이거랑 등치하게 되려면 이거 2 곱하고 이렇게 나눠서 그래 맞아 이렇게 됐네. 이렇게 하면은 이거 어떻게 하는데? CAP랑 E 오메가인지 W인지 뭐 어쨌든 그거 해놓은 거 루트 씌워놓은 거 그래 식 변형시키면 저렇게 된다고까지는 동의할 수 있어. 뿔마 적어라 뭐 어쨌든지 간에. 아니 저기요? 여보세요? 값이 어디 있는데? 이거 좀 그 파라미터 어디 값이 어디 써 있는데 숫자 어디 뭐야 이거 뭐지?
높은 곳에서는 공기 밀도가 그거 이걸 평방미터라고 하냐? 뭐라고 하냐? 이 cubic에서 미터 cubic에서 0.1kg, 그러니까 거의 좀 옅다. 그러니까 저항이 그렇게 좀 적어질 것이다. 그래요. 와, 어, 내가 어떻게 알아? 식이라도 보여줘. 아, 잠시만. 설마 여기 아, 야, 이거 디테일 눌러야지 나오게 하는 게 아, 그렇구나. 아, 아, original value에서 이게 2분의 1이래요. 왜? 아, fractional change. 1이, 뭐, x고 0.5x라든지 간에 짝짝 되면 0.5고, 1에, 1, 그 1을 빼면은 마이너스 0.5잖아. 아, 이거 갖고 쓰라는 거지, 지금. 아, 귀찮아. 그래서 V가 어떻게 바뀔 것이냐. V는 아까 식이 있었지. 루트 CAP E 오메가 fractional change랑 결국 이건 거의 바뀌지 않고 여기 중에 하나가 반값이 된다고. 몰라, 계산하기 귀찮아. 그러니까 반이 된다고 하는 거잖아, 지금. 음. 그래, 반이 된다는 것까지는 알았어. 여기 C값이 반이 된다는 거였군요. 그래요. C 값이 뭐였지? 아, 이거 이게 아, 반으로 줄였으니까 앞에 있는 공간, 그 지금 표면적이라 해야 돼? 그 반이 됐다는 거잖아. 어쨌든 그래서, 아, 이게 반이 된, C가 아니라 이게 A가 반이 된 거라고. 그래요. 0.5가 된 거고, 그럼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 이건 뭔데? 아, 루트 합으로 합해지는 거. 그래서 VT 변하는 거랑 변하지 않은 거, 그걸 여기다 집어넣었다고. 루트 2야? 그럼 0.414, 아, 그래서 41%라고. 반으로 줄이면 루트 2. 루트 C요? 그렇구나. 지구 40도짜리 경사로에서 뭐 끝까지 가속하면 30m가 종결일 때 초당 30m가 Same pitch on Olympus Mons? 중력이 몇 배인데? 이거 또 값 바꿔놓고 값 구하라는 거네. 아, 그러니까 그 weight가 바뀌었다는 거 아니야? Density는 또 얼마 바뀌었는데? 지금 똑같은 형태로 똑같은 자세를 하고 있으니까 앞에 있는 요거 A는 값이 그대로일 거고 mass density가 이게 에어가 얼마로 바뀌었대? 1%야? 그럼 이게 100분의 P가 100, 아, P인지 뭐, 이거 뭐라, 이거 저기 100분의 이걸로 바뀔 거고, 어우, 야, 식, 아, 귀찮아진다. 자, 그러니까 그냥 F는 대충 써. 이 C에다가, 근데 이거가 이제 A가 아니라, 뭐, P는 아니죠. 그냥 P라고 쓸 거고. Forward facing area 그대로라 그랬어. 이거는 drag coefficient 잘 모르겠고, 어쨌든 density가 the surface 이거 air density라고 그냥 대충 해볼 거야. 아닐 수도 있지만 100p에다가 또 뭐냐?
Gravity. 중력이 낮아지면은 도대체 뭐가 바뀌게 되는 거지? V가 바뀌게 되다? C가 바뀌게 될 것 같은데? 어쨌든 3분의 1, 그러니까 지금 이 위 요 그림으로 하자면은 요거가 3분의 1이 된다는 거잖아. 요게 여기 이렇게 똑똑 잘려서. 그럼 저 힘을 여기 식에서는 뭐지? 다 설명해 줬을 테지만, 아, 그래요. 어, 어, 음. 저항은 없다. 그러니까 더 빨리 갈 수 있게 될 테지만, 다만 그만큼 가해지는 힘도 적다. 대충, 아니야? 왜 이러지? 왜? 그치, 이거잖아. 어, P가 바뀌었고, 아, 어, 어, 이게 바뀌고 맞구나. 아, 저게 바뀌는 거구나. 음. 거속시간 비슷하게 식 돌려가면서 이건 이거 저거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구나. 그냥 이거네, 이거. 이거에서 이제 요거. 종결 속도니까 이게 무게랑 같아진다. 근데 무게가 중력의 3분의 1이니까 3분의 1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3분의 1에다가 이렇게 해서 바뀐 값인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3분의 루트 3분의 루트 10. 나 루트 3분의 루트 10이란데, 루트 3분의 뿔마 10. 루트 3 값은 써놨니? 뭐 어쨌든 그런, 어. 음, 음, 음. 컨셉을 잡았는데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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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너무 못했다, 이번에. 음, 음. 공학 계산기 오랜만에 꺼내야 되나? 이거 내가 그 의학 물리였던가? Medical Physics? 그거 할 때 이후에는 꺼낸 적도 없고 충전도 안 돼 있을 텐데. 어쨌든 대강 어떻게 되는지는 알았는데 이거 방금 강의 너무 대충 했고 해야 될 필요성을 느낍니다. 뭐 재수강하지 뭐. 그런 거지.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 시계를 알고 있으면은 중력 가속도랄지, 그러니까 종교 속도를 알 수 있게 된다고. 그 경사로가 충분히 길면은. 음. 근데 좀 궁금한 게 있는데 friction은 신경 안 써? Friction, 아, 종교 속도니까 그렇구나. 그러니까 어차피 friction이 있다들 끝까지 가면 어떻게 되느냐. 충분히 길다고 가정했을 때니까 뭐 그거를 그게 도달한 지 얼마나 되는지 시간을 재면 friction을 역으로 알 수 있는 건가? 뭐 어쨌든지 간에 그렇군요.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하고 제 부족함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더 노력해 보도록 하죠. 이것으로.